자, 오늘의 자판기 이트, 이트 들어갑니다. 제가 보니까 요거 딱 요구르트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거 갑니다.
어때?
진짜 요구르트 맛있습니다.
요구르트?
요구르트. 이트는 성공. 그래서 저희의 첫 번째 목적지는 어디인 거죠?
저희는 이제 일본이라면 하면 또 라멘, 또 유명한 이치란 라멘을 먹으러 갑니다.
라, 라면 먹으러 가고요. 이치란 라면 아홉 시에 여나?
여기 아홉 시 여는 걸로 돼 있었어.
아, 그래?
이것도 내 이치란? 어, 여기야. 여기야.
아, 여기야?
어, 여기야, 여기.
일단 한, 한글 지원 개꿀이고요.
이, 아, 두 개밖에 없어, 사실 라면은.
아, 오선, 삼선. 뭐 오선 두 개로 하시죠. 이거 다 추가돼 있는 거니까. 나, 나마비루.
나바비루.
모르겠다. 아, 뒤에 한국어 있잖아. 응. 아, 이 생? 날계란이겠지? 이렇게 일 인, 일 인 느낌으로.
이런 느낌. 좁아요.
그래서 음식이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계란 하나 받았어요.
그럼 먹어볼까요?
이게 넣, 넣어서 먹는 거야, 이거를? 나 달걀을 어디다 넣지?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한다? 넣는다? 내가 먼저 넣을게. 한번 어, 한다? 어? <laughs> 삶은 달걀.
생맥주 맛있네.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거야, 내가 볼 때.
컨셉 하나를 다 넣어놓으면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배부르다.
맛있었습니다.
아, 첫 선택은 훌륭했다.
이, 이치란 라면 최고.
최고.
진짜 거지들 마냥 그냥 <laughs> 한 십오 분도 안 걸리, 안 걸린 것 같은데 다 먹는데? 너무 개걸스럽게 먹었습니다. 라면 두 개 해가지고 한 사만 사천이백 엔?
사천 엔?
사천이백 엔 정도 나왔고.
응, 응.
근데 맛있다. 국물이 진하고 면발이 훌륭하고.
그니까.
오케이, 다음 장소 어디죠?
다음 장소는 이제
여기는 여기가 신주쿠 교엔입니까?
네, 신주쿠 교현입니다.
예, 신주쿠 교엔입니다.
네.
약간 그냥 공원 같은 데인데 한강공원. <laughs> 어, 공원이라고 오긴 왔는데 여기가 그래서 뭐 하는 데죠?
용산공원?
그냥 공원인가요?
여기가 그 메이지 시대 때 왕실 정원으로 사용되다가 근데 이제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일본이 이제 그 제국주의가 없어지면서 이제 시민공원으로 개방된 사례입니다.
네.
저도 찾아본 거예요.
그냥 공원이네요.
<laughs>
<laughs> 여기 안에 이제 스타벅스도 있으니까 저희가 한번 그 또 묘미가 있잖아요. 그 개, 나라마다 스타벅스 그 시, 시그니처 메뉴가 있거든요.
시그니처 메뉴.
시그니처 메뉴도 한번 먹어보고, 사실 저는 아메리카노가 더 먹고 싶긴 한데 <laughs> 지금 시그니처 메뉴가 뭐라고요? 고구마 버터.
고구마 버터 프라푸치노?
네, 이름만 들어도 끔찍하죠?
저 건물이요.
아, 저기 스타벅스야?
어.
저게 스타벅스랍니다. 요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줄 서 있습니다. 그래도 목마르니까 먹어야겠지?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아까 말했던 고구마 버터 뭐 아니었어요 그거? 컵이 되게 특이하다. 여기는 아이스도 여기 이렇게 따뜻한 컵에 주는 거야 주네.
그니까
음,
그냥 카라멜 마키아토인데?
완전 여유롭다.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좋아.
사람 엄청 많고 다 막 뛰어놀고. 한개 챌린지 세 번째입니다. 요거 주전자 뭔가 보리차 같지 않냐?
음.
요거 한번 가자. 요거. 어, 어떻게.
그냥 보리차야.
네, 지하철 타고 넘어왔습니다. 이세탄 백화점에서 지하철 타고 메이지 신궁역으로 넘어와서 이제 여기 주변에 재밌는 게 많거든요. 또 한번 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부터가 이제 시작이에요 사실. 근데 벌써 힘들어요. <laughs> 어떠시죠?
재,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요.
<laughs>
나 이거야, 이거 이거 사고 싶어. 한국엔 요것만 들어와 있어.
음.
요게 안 들어왔어. 이게 요번에 나온 건데,
음. 귀엽다. 검은색보다 이게 낫다.
음, 검은색도 있고. 근데 이게 옆에 이게 귀여워. 저희가 이제 스투시랑 네버댓 이제 붙어 있잖아요.
네.
거기를 이제 저희가 계획을 해서 왔는데, 솔직히 스투시는 그 도, 도쿄라고 써 있는 그거 이외에는 사실 메리트가 없거든요.
음. 네.
그래서 들어가 봤는데 매장도 많이 작고, 그리고 이미 좀 팔린 것만 같은 그런 흔적?
절반 이상이 비어있는.
어, 다음은 어디죠?
다음은 이제 없어요.
네?
지금 만 사천 보를 걸었어요. 이거 보이나?
네, 안 보이고요. 만 사천 보 걸었습니다. 여기가 지금 완전 중심가인데 사람 엄청 많아요. 그리고 멋쟁이들도 되게 많고, 이게 확실히 패션의 그 중심가인 게 느껴지긴 합니다.
네.
제가 이제 여기가 이제 로라스 컵케이크라는데 여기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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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왔죠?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
유멘데스하다 해가지고 왔는데 이거를 이제 저희 직원분이 이치방 하니까 이거를 추천해줬습니다.
네.
레드벨벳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또 말차가 유명하다고 해서 말차를 시켰고요. 어떠, 맛이 어떻습니까?
녹차가 엄청 진해서 약간 보성에 와 있는 느낌.
아, 그 맛이다. 로하스 초콜릿.
아, 아 찾았다. 자이랜드, 자이랜드.
저 모마 저기 디자인 스토어는 저 모자를 사야 되는데 검은색 이제 그 엠엘비 모자에 옆에 이렇게 모마라고 써져 있는 게 있거든요.
음, 그게 없.
그거를 사야 되는데 검은색이 없다. 그래서 저기 다른 데도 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거기 갔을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꼼데 가자. 그래서 사, 사긴 샀다. 그래도 요, 이쪽에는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니까.
저기 이세탄 백화점에는 없었는데 여기에는 그래도 사이즈랑 색깔도 되게 여러 가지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자판기 챌린지 네 번째. 어! 있다! 이거 먹자. 우리 복숭아물 먹자.
그래.
일본에 왔으니까 또 복숭아물 하나 먹어줘야죠.
아씨, 애매하게 없네, 돈이.
자, 드세요.
네. 음, 진짜 그냥 복숭아물.
음, 이건 맛없을 수가 없죠. 이건 진짜 최고. 온이라고 써져 있는 곳인데 왜 줄 서 있는지 한번 찾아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줄 서 있네. 저기 키스는 꼭 가라고 본 적이 봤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줄 서서는 안 들어가겠다고 다짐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사진으로 여기 <laughs> 빨리 이렇게 해드려.
네. <laughs>
사진 띄워드려.
사진으로 확인.
아까는 줄이 많았는데 지금이 줄이 다 없어졌어요.
띠리리리리. <laughs> 줄이 없어요.
키스 아이스크림 가게. 이게 아이스크림이 그냥 뭐 내려주는 게 아니라 기본 아이스크림에다가 뭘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기계로 이렇게 볶아가지고 뭐 올려주고 하는데, 이게 아이스크림 딱 먹으면 안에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서 맛있습니다.
They don't see you like I do, yeah, yeah. Yeah, yeah. All your friends, they see it too. That I'm the one who looks you in the eye.
Speaking like I mean it, what's inside, oh. No, these others try and play the part, but I'm the one who made it to your heart. Yeah, I show up on time, I know you need that love. Tell you everything that you don't hear enough. I fly you out to Paris, see the way they staring. Always on my mind, you know I need that love. Yeah, I show up on time, I know you need that love. Tell you everything that you don't hear enough. I fly you out to Paris, see the way they staring. Always on my mind, you know I need that love. You know I'm always one step ahead of you.
그래?
Holding open doors when you're walking up, 'cause they don't see me like you do, yeah. No, no. There's nothing I won't do for you, I'll be.